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다이소 후기를 한번 해볼 텐데 여기 손인들이 마구잡이로 이렇게 나있는 거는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시작을 해볼 건데요. 본지 소리가 낼 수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베랭고 용품들하고 그냥 필요한 거 물품 샀어요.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10,000원이 들었어요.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짜잔! 이거는 애견용 기저귀인데 S 사이즈예요. 이거는 2,000원이고요. 5개 입이 들어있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다정이 채우려고 샀어요. 다정이가 기저귀가 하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 하나가 있는 이유는 예전에 찼었는데 엄마가 버려버려가지고 이제 없는 거예요. 아주 그때 이후로 그 한 개 찬 게 그 끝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다시 생겼는데 짜잔, 이렇게 애견 기저귀인데 이렇게 생겼는데 꽤 좋은데 꼬리 부분이 걸리잖아요. 꼬리 부분은 테이프로 막으면 되거든요. 그런 부분은 괜찮아요. 짜잔. 어떻게 놀지? 고민. 이 부분이 이렇게 위로 가게 되었어요. 자, 요거는 애견 기저귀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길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 물품은 손수건인데요. 1,000원이고 되게 여름이니까 시원하잖아요. 여름이니까 땅도 닦고 손 씻을 때 찝찝하니까 이걸로도 이렇게 닦고 그러려고 하나만 샀어요. 그리고 제가 안 쓸 때는 다정이 잠깐 덮어주려고도 샀고, 그리고 다정이 손수건도 필요하고 제가 쓸 때도 있고 다정이가 쓸 때도 있고 뭐 그럴 예정입니다. 다정이는 수건 제재로 된 손수건이 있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필요하진 않을 것 같아요. 다음 물품은 다솜이 선물이에요. 다솜이는 얘는 1,000원이고요. 2,000원이에요. 다솜이는 리페인팅을 갔지만 이거는 다솜이와 저와 엄마와 이렇게 셋이서 같이 사용할 물품입니다. 이거는 헤어 에센스 헤어 퍼퓸이라는 데인데요. 향기 주는 워터 에센스. 이거는 친구가 쓴다고 이거 쓴다고 하고 색깔도 좋고 색깔이래. <laughs> 그 향기도 좋고 가격 대비 좋은 것 같아서 샀어요. 얘는 향기 주는 워터 에센스 은은한 비누향 이렇게 했어요. 얘는 2,000원이고요. 한 번도 안 뿌려봤어요. 자, 다음 물품은 또 다정이 선물인데요. 이거는 다정이 생일이 지나가지고 정말 미안하거든요. 그래서 다정이 선물을 오늘 좀 많이 샀어요. 이거는 다정이 이유식이나 이유식 만들어 먹일 때나 아니면 이유식 만들 때 그럴 때 이렇게 쓰려고 이런 플라스틱 그릇을 샀어요. 다정이가 좋아할 만한 분위기여서 얘는 1,000원입니다. 그 다음 물품은 이거는 상관없는 건데 잠시만요. 네, 잠깐 부모님이 불러주셔서. 이거는 애견용 컬러 테니스공. 누르면 소리가 나는데요. 삑삑이 소리가 나고요. 얘는 1,000원이어서 좋은 물품인 것 같아서 사줬어요. 다음 물품은 짜잔! 물티슈인데요. 토디앙 네이처 그린. 얘는 보통 엠보싱 들어갔는데 1,000원이에요. 싸죠? 500원짜리도 있었는데 500원은 20매고 얘는 1,000원이에요. 1,000원에 30매. 엠보싱까지 들어있다고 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얘를 어디다 놓으면 좋을까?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목공풀이 들어있습니다. 목공풀은 맞는 목공풀이에요. 얘는 벌레가 잠시만요. 자, 죽였습니다. 영수증으로 죽였어요. 여기에 막 짠. 뜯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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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보도록, 잘라서 이렇게 뜯어서 목공풀을 얘는 1,000원이에요. 1,000원. 그러면 이상으로 10,000원짜리의 다이소 후기였습니다. 2,000원, 1,000원, 2,000원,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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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원. 그러면 이상으로 마칠게요.